안녕하세요. 오토컨테이너 빡빡이 서동원입니다.
네, 오토컨테이너 머리 있는 이홍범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냐면 아이나비 QXD7000 이 제품이 나왔어요. 이 제품이 나왔는데 정말 저희 샵에서 제일 베스트셀러인 블랙박스인데 이제 최근에 QXD 5000이라는 모델에서 7000으로 많이 바뀌게 됐어요. 바뀐 거에 대해서 많이 요즘에 문의도 많이 주시고 저희도 장착을 하면서 소비자분들이 뭐가 바뀌었는지, 왜 이 블랙박스가 좋은지에 대해서 좀 영상을 찍고 싶어서 좀 전달하고자 우리 이제 메인 실장, 우리 전장 실장님, 홍범 실장님과 같이 Q&A, 이제 오터뷰라고 하죠. 오토컨테이너 인터뷰 해서 이렇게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좀 알려준 내용들이 좀 많이 있어요. 저도 좀 공부를 많이 했고 실장님도 공부를 많이 했고 실장님 서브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실장님한테 제가 오히려 질문하는 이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자, 블랙박스를 왜 사용하냐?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해요. 블랙박스는 보험? 보험이다? 내가 주차 중이었을 때 누가 치고 도망치잖아. 진짜 잡아냈어. 그 블랙박스를 장착한 그 금액 이상 분명히 나올 거예요. 나는 계산하다 보니까 한 800만 원 돈 나오더라고. 나는 틴팅은 내 피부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뭐 진짜 안 좋은 틴팅을 해가지고 내 피부에 뭐 검버섯이나 이런 거 생겼을 때 피부과 가는 거보다 좋은 틴팅을 하는 게 좀 더 절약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한번 실제로 이걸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금형이 두 개. 예, 지금 리뷰해놓은 것들이 엄청 많기는 해요. 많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실장님은 어때요? 나는 바뀐 게 좋아.
저는 네, 저도 이게 바뀐 거는 세로가 줄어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세로 크기가 줄어들었다는 거에서 LCD 크기가 줄어든 거지 뭐 전체적으로 뭐 3mm 줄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세로 길이를 줄였다는 거는 운전자의 시야를 조금 더 생각을 해주시지 않았나.
어디? 어디세요? 아, 그러네. 근데 그만큼 뒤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제 풀 액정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는 프레임이 있잖아요. 프레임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 그리고 그 전에 이게 터치였죠.
네.
터치였는데 이거는 스크롤 이렇게 막 되더라고.
네.
우선 외관으로 봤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security LED라고 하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주변에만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여기 전체가 이렇게 다 나와요. 근데 그전 것도 그러겠는데 이번 거 이번에 설치하면서 발열이 좀 많긴 했나요?
처음에는 좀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콘돔 4K 같은 경우에 발열이 엄청 심했는데, 네.
와, 그건 진짜 거의 손난로급 이상이었어. 너무 뜨거웠어. 이상할 정도로.
이번 거는 그래도 그렇게 심할 정도는 아닌데 뭐 기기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발열은 조금씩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디자인은 난 개인적으로 진짜 개인적으로 합격이에요. 난 돈을 좀 금형, 이거는 진짜 금형을 계속 찍어내는 거잖아. 아이나비 그만큼 돈이 많이 있는 거야. 나도 한몫했어. 우리도 많이 팔아줬거든. 그렇지 않아요?
저는 상장 당해요.
<laughs> 성능은 이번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는 5000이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일단 부팅 시간, 그리고 눌렀을 때 그 반응 속도, 그게 엄청 빨라진 것 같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살짝 핸드폰 느낌 받았어 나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이따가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그 사고 영상이나 뭐 녹화 영상 보면은 바로바로 세분화해 놨어요. 이제는 뭐 시간이라든지 날짜라든지 그걸 좀 세분화해 놔서, 그 전에는 5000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영상을 본다, 언제 영상을 본다 하면 위에 아래 스크롤로 해서 계속 날짜 시간을 계속 찾았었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7000은 이제 날짜, 뭐 시간 이걸 딱 세분화해 놔가지고 조금 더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지 않나.
그럼 소비자가 이제 조작하기가 쉬워졌다.
네.
어렵지 않아졌다. 이제 광학적 왜곡 현상을 이제 개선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5000 같은 경우에는 뭐 영상을 보면 이게 네모나게 영상이라고 하면 그 끝쪽이 살짝 굴곡이 있다 그래야 되나?
맞아. 살짝 이렇게 그 어하는 애들처럼?
아, 맞아요.
맞아.
그런 굴곡이 있었는데 7000에는 그게 잡혔어요. 그러니까 일자 그냥 TV 보듯이 그렇게 느끼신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렌즈가 그럼 좋아진 건가?
네.
그럼 이번에 QHD라는 게 어떤 거예요?
해상도 크기를 말을 하는 건데, 뭐 실제 소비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그냥 뭐 HD, 뭐 VGA, 뭐 HD, FHD, 뭐 QHD 이런 화질만 거의 느끼실 텐데,
FHD. 우리가 이걸로 느끼기에는 이제 FHD든 뭐든 그건 느낄 수 없다.
그쵸.
근데 이거를 컴퓨터로 연결했을 때 이제 그 화질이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잖아. 결국에는 사고 나도 컴퓨터로 까봐야 돼. 블루 필터가 추가되었다? 블루 필터가 뭐지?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뿌연 느낌? 뭔가 파스텔 톤? 그런 느낌. 그러니까 뭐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은 뭔가 좀 사진 찍고 나서 사진 꾸미기 들어와서 뭐 효과 넣으시잖아요.
네. 맞아.
그런 효과 같은 게 있는 느낌이었다면 7000 같은 경우에 그냥 사람이 보여지는 그냥 현재 그 색감 같은 거를 좀 그대로 표출을 하신 것 같아요.
초전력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 어떤 기능인가요?
뭐 저희가 수치를 계산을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뭐 소비자분들은 초저전력 뭐 리얼 그게 나왔다라고 하는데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세요. 왜냐면은 이거는 근데 계산을 해서 수치를 해서 표를 띄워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맞아.
나는 초전력 기능은 뭐냐면 옛날에 아이나비 행사했을 때 한번 갔을 때 이 초전력 기능이 나왔을 때가 있어요. 봤을 때 봤던 게 그거였어요. 초전력 기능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10시간밖에 촬영이 안 돼. 근데 이 초전력 기능을 사용했을 때 그 배터리의 효율을 10배를 증폭시켜준다고 했어요. 아이나비 측에서. 10배, 예를 들어서 10시간 촬영하던 거를 초전력 기능으로 했다. 그러면은 100시간이에요. 100시간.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그냥 촬영 시간 좀 길게 해준다는 점. 그러면 또 단점은
총을 쏘면 못 잡습니다.
못 잡습니다.
스나이퍼가 오면 못 잡아요.
모션 감지가 안 된다. 모션 감지가 안 되기 때문에 충격을 줘야지만 그때부터 후 10초 촬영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또 개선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 또 있잖아. 그게 뭐죠?
레이더.
아이나비의 레이더. 왜 근데 이 블랙박스 기능 자체에 레이더를 넣어버리면 되는데 왜 또 하나씩 더 만들었죠? 네? 난 그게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 거 뭐 8000 준비하실 수도 있죠.
방금 얘기했지만 레이더의 또 기능도 한번 얘기해 줄게요. 우리 레이더의 장점이 뭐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레이더가 왜 좋냐면은 레이더를 장착을 하면 일단 충격 전 10초 이번에 바뀌어서 충격 후 30초까지 촬영이 돼요.
바뀌었어 이번에?
네. 그리고 만약에 그냥 쉽게 말해서 설명드리면 모션 인식은 블랙박스가 그냥 깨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
앞에 사물 뭐 무슨 물체가 뭐 풍선이 날아간다 해도 무조건 따로 저장되는 게 모션 인식이에요.
맞아. 맞아.
그리고 저전력은 뭐냐? 저전력은 블랙박스가 그냥 설잠, 그냥 얕은 잠을 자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대신 긴장은 하고 있다. 왜냐? 충격이 발생하면 또 따로 저전력으로 또 충격 파일을 따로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
그러니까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그렇잖아요. 잠을 안 자고 있을 때랑 설잠을 잘 때랑, 솔직히 설잠 자는 게 그래도 좀 더 이득이 될 때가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레이더 단점 하나 있어요. 금속성 필름을 하게 되면요, 무용지물입니다. 인식을 못해요.
이건 아이나비 측에서 좀 별로 안 좋아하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전후방 two 채널을 다셨는데 레이더까지 하셨어요. 근데 뒤에서 만약에 무언가 상황이 발생했다 라고 하시면은 또 안 된다는 말이 엄청 많아요.
그럼 차라리 나는 이거야. 이건 뭐 내가 만들 수는 없지만 난 개인적으로 요즘에 360도 렌즈 있잖아. 그런 것처럼 동그랗게 만들어서 좀 줄여서 딱 해놓고 센서가 사방으로 되는 거야.
아니면 카메라가 움직여도 괜찮겠다.
카메라도 괜찮고.
안에 카메라가 이렇게 움직여도 되니까 모션 인식하면.
맞아. 그런 것도. 총평은 그거야. 5000에 있던 단점을 보완한 단점이 없는 QXD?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바꿀 거야. 우선은 실장님, 그러면은 실제로 소비자가 와서 블랙박스 뭐 사야 돼요? 했을 때 이제 그런 것도 있나요? 고르는 데 기준이 있나요?
일단은 저는 소비자분들이랑 얘기를 나눌 때 일단 요새 틴팅이 많이 돼 있으니까 만약에 뭐 진짜 저렴한 걸 찾으시면 뭐 HD나 이런 화질로 가셔도 되는데, 솔직히 그거는 저희가 팔고 욕먹어요. 왜냐면은 진짜 중요할 때 만약에 고객님께서 진짜 사고가 나셨는데 근데 안 찍혔어.
그럼 우리 탓이잖아.
맞아.
저희는 그게 되기가 싫어요.
실제로 저 그런 적 있었어.
네.
나 옛날에 직원 생활했을 때.
꺼놓고 만약에 손님이랑 진짜 대화가 잘 된다, 그럼 저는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 고객님 혹시 블랙박스에 얼마 정도 사용을 혹시 생각을 하고 계세요?
투자할 수 있는지.
네, 그게 제일 빨라요. 왜냐면은 제가 아무리 이 제품을 저희가 계속 이걸 좋다고 해도 고객님은 그냥 뭐 예를 들어 30만 원밖에 안 쓰실 생각이셨어요. 뭐 딱 그걸로 선택을 하신 고객님들은 아무리 백날 저희가 이 제품 좋다고 해도 다른 제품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고르는 꿀팁. 결국에는 이제 아이나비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없을 거야. 난 좋은 건 우선 2년 무상이라는 거. 소비자가 골라야 할 때 2년 무상.
블랙박스 뭐 고르실 때 꿀팁? 꿀팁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개인마다 좋아하시는 브랜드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아이나비의 액세서리, 아까 레이더 말씀드렸듯이 액세서리를 좀 쓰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아이나비를 좀 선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아이나비 이제 QXD 7000에 대한 이제 제품 리뷰를 좀 했었는데 아이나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 두서없이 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저희가 시공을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인 이제 QXD 7000 이 제품 오늘 리뷰 한번 했었고, 다소 부족하지만 이제 궁금하신 거 있다고 하면 뭐 저희가 틴팅이나 PPF나 뭐 많이 전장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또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다고 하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한번 또 리뷰 남겨볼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뭘로 하지? 우리 이것만 하고 끝나는 거.
근데 아이나비 7000 개발자분들한테 꼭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Connected Pro Plus 한 번에 연결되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맞아.
존재하지 않는 동굴이라고 무조건 뜨실 겁니다.
맞아.
한번 해보세요.